알칼리 이온수를 몸에 좋다고 찾는 분들 많으신데요. 몸에 해로울 수도 있다고 합니다. 특히 신장이 안 좋은 분들은 가급적 마시지 말라는 게 식품의약품안전청의 얘기입니다. 알칼리 이온수 안전 문제 알아보겠습니다. 조태훈 기자, 이 알칼리 이온수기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정확히 어떤 겁니까?
예, 알칼리 이온수기라고 하는 건요, 그 말 그대로 보통 상태 물을 알칼리 상태로 바꿔주는 정수기처럼 생긴 기계입니다. 예, 최근 몇 년 동안 그 알칼리 물이 몸에 좋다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홈쇼핑 등을 통해 널리 팔려나가고 있는데요. 먼저 한 판매업체의 광고를 보시죠.
그 물을 알칼리수로 이제 드시게 되면은 많은 효과를 기대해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.
예, 일부 판매업체는 알칼리수가 면역력을 높여준다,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된다는 식으로 광고를 하고 있는데요. 마치 이 물만 마셔도 만병이 낫는 것처럼 선전을 하기도 합니다. 오늘 취재진이 찾은 한 가정에서도 위장병에 좋다는 소문에 5년 전부터 알칼리 이온수기를 사용하고 있었는데요. 하루에도 몇 번씩 보약을 먹듯 물을 챙겨 마시고 있었습니다. 알칼리 이온수기를 설치한 가정은 대부분 이렇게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거라는 믿음으로 알칼리수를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.
그런데 이 알칼리 이온수가 오히려 몸에 안 좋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?
예, 그렇습니다. 알칼리 이온수기는 그 일반 가정에서 흔히 사용하는 정수기하고는 다르게 의료기기로 분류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알칼리 이온수기를 통해 나온 물, 알칼리 이온수는 먹는 샘물이나 정수기 물과는 달리 의약물질이라는 거죠. 현재로서는 만성설사와 소화불량, 위장 내 이상발효, 그리고 위산과다 등 4가지 증상 개선에만 도움이 되는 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. 몇몇 위장 관련 증상이 있는 분들은 도움을 받을 수 있겠지만 주의사항을 지키지 않을 경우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신장질환자에게 위험한데요. 식약청 관계자의 말을 한번 들어보시죠.
네, 신장 질환 환자는 그 질병의 특성상 먹는 물이라든가 음식물에 특히 주의해야 될 환자입니다. 따라서 이 알칼리 이온수도 드실 때는 의사분의 상담이나 의사의 처방에 따라서 드셔야 합니다.
네, 이제 의사하고 상담하라고 하는데 그 외에도 뭐 집안에서 좀 이렇게 부작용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예, 우선 물을 마실 때 pH 9.5를 적정치로 해서 pH 10이 넘는 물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. 또 하루에 1리터 넘게 너무 많이 마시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. 또 알약을 알칼리 이온수와 함께 복용하면 약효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. 알칼리 이온수는 일부에서 알려진 것처럼 아토피나 체질 개선, 당뇨 치료 등의 효과가 있는지는 검증되지 않았습니다. 이 때문에 일부 업체의 잘못된 광고 또는 과장된 입소문만을 믿고 만병통치를 기대하면서 남용하는 것은 피해야겠습니다.
네, 조 기자 수고했습니다.